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아. 자, 다들 편안한 하루를 보내시고 계신가요? 그러나는 지금 오후 1시에 여유로움을 즐기고 있습니다. 평일이라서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설 연휴 전이라서 좀 더 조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 연휴 때 사람들이 많이 이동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다들 연휴 때 이제 설 연휴 때 고향에 잘 다녀오시고 즐겁고 편안한 설 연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냥 여기 있을 겁니다. 설 연휴 끝나고 고향에 한번 갔다 오고 싶습니다. 조용할 때. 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좀 즐기면서. 야, 그러나 오늘도 또 느림의 미학, 12번째 시작인가? <laughs> 0001인가? 중요하지 않지만 하여튼 대충 그 정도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그러나 한번 그림을 그려보자. 그러나 요렇게 좀 조용할 때 그림을 좀 그리자. 그래서 제가 오늘 또 그림을 좀 그리려고 합니다. 제가 첫 시간에 이제 밑작업을 다 했는데, 이제 다 하고 말리는 동안 제가 이제 이렇게 쭉 보니까, 얼굴이 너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요 깎아주려고 합니다. 요만큼. 그래서 나중에 이제 머리카락을 좀 더 길게 표현하고 싶어서 머리를 좀 깎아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파란색, 오늘은 파란색을 요 바깥 부분 파란색을 좀 많이 칠해주고 좀 말린 다음에 다시 요 안쪽 녹색 부분을 칠하면서 좀 선을 다시 좀 정확하게 잡아주려고 합니다. 오늘도 파란색은 대충 그냥 대충 대충 칠하는 날입니다. 우선 제가 이제 저번 주에 그림을 새로 시작하면서 이렇게 막 그렸는데, 저는 이제 그리면서는 몰랐어요. 유화 물감의 그 특유한 그 기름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해놓고 여기 앉아 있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자꾸 들어와서 손님들이 와서 아, 냄새 난다, 냄새 난다 막 그런 소리를 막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냄새가 나지? 무슨 냄새가 나지? <laughs> 그런데 저는 이제 계속 맡아서 익숙해진 거예요, 이 냄새가. 그래서 밖에 나갔다 들어오니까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다음부터는 물감을 한 번에 너무 많이 칠하는 작업은 좀 조용할 때 해야겠어요. <laughs> 냄새가 좀 심하더라고. 저는 이제 늘 그리면서 맡으니까 이게 이 냄새가 익숙해졌거든요. 저도 처음 그릴 때는 냄새가 좀 적응하기 힘들은데 자꾸 그리다 보니까 괜찮아졌는데, 여기 이제 구경하신 분들이 유화 물감을 잘 접하지 못한 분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냄새가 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자, 근데 또 그게 또 유화의 또 그런 맛이죠. 유화 이제 공방에 가면 그런 기름 냄새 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머리를 좀 깎아주려고 일단 좀 많이 깎아야겠어요. 한 이 정도 깎아줘야겠습니다. 좀 과감하게 깎아줘, 과감하게. 과감하게 깎아주겠습니다. 지금은 괜찮아요. 또 그리면서 제가 얼마든지 또 변경하니까, 유화는 그죠, 덧칠이 가능하니까 다시 깎았다가 또 올려줬다가 얼마든지 조절하고 있어서 좀 많이 좀 깎아주겠습니다. 일단 좀 멀리서 한번 봐줘야 됩니다. 멀리서 봐줘야 돼요. 여기가 너무 뾰족한 것 같으니까 너무 선이 부드럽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더 부드럽게 잡아주겠습니다. 오케이. 좀 더 부드럽게 잡아주고, 요 코를 좀 더 낮춰줘야겠습니다. 좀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지금 오늘은 제가 이 몸 안쪽에 있는 바깥쪽 선을 정확하게 좀 이 파란색으로 채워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촬영을 오늘 어디까지 그릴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여기서 전체적으로 다 칠해주고, 남는 촬영하는 동안 하고 오늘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몸을 좀 칠하거나 아니면 시간 날 때 요 부분을 좀 더 제가 표현하고 싶은 느낌이 날 때까지 이렇게 계속 붓질을 해주려고 합니다. 요 부분은 좋아요. 지금 목이 제가 처음 그렸던 시안이랑 비슷하게 좀 가늘고 목이 좀 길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 커피 찍을 뻔했다. <laughs> 커피 찍을 뻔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또 이제 이 경계를 좀 정확하게 좀 잡아줘야 됩니다, 오늘은. 그래야 다음에 이 경계를 정해줘 놓고 여기 녹색, 파란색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색깔을 계속 칠해주려고 하거든요.
좋습니다. 연휴 때 어디 멀리 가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있을 건데, 다니실 때 좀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시면서 다니시면 좋겠습니다. 운전하실 때 너무 짜증내지 마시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laughs> 고향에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취미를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면서 그림 그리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엄청 뭐 열심히 하는 것까지는 아닌데 계속 이렇게 주기적으로 그림 그리고 촬영하고 하니까 제가 또 그림을, 약간 그림 그리기에 대한 책임감이 좀 생겼다고 할까, 의무감이나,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제가 이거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목도, 요 목 부분도 이렇게 다 칠해주고, 지금 이렇게 제가 엄청 잘 칠하는 거죠. 아마 멀리 보여서 좀 잘 칠하는 것 <laughs> 같은, 잘 칠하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그렇게 잘 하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대충 윤곽만 잡으려고 하는 중입니다. 오케이. 좋다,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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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 색깔 지금 좋네요. 여기 안쪽은 좀 진한 파란색으로 하고, 요 바깥쪽에도 좀 진해지고, 여기는 좀 밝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쭉 채워줄까 합니다. 일단 이 경계는 확실하게 좀 칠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야 제가 나중에 칠할 때 혼돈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정확하게 내가 칠하겠다. 그리고 요 위에 부분은 요 시안이랑 같이 제가 이쪽으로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많이 깎아주려고 합니다. 시안이랑 같이 약간 부드러운 느낌 나도록 일단 멀리서 한번 보고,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멀리서 자주 봐야 됩니다. 큰 그림 그릴 때는 안정감이 좀 있어줘야 되거든요. 너무 이렇게 튀어나오고 하는 안정감이 좀 없어집니다. 오케이. 자, 이 정도 깎아줘야겠습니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야, 그러나, 야. 그래도 화가라고 좀 붓질 좀 합니다. <laughs> 원하는 대로 지금 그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좋아. 여기는 좀 가는 붓을 해야겠는데 그냥 대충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녹색 칠할 때 해주면 되니까.
칠할 때도 뭐 겁낼 필요 없습니다. 그냥 칠해놓고 실수를 했다. 괜찮아요. 다음에 칠할 때 이렇게 좀 덮어주면 됩니다. 한 번에 너무 잘 그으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언제든지 덧칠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겁먹지 말고 칠할 때 그냥 과감하게 이런 경계 있는 부분은 좀 과감하게 그어주는 것도 칠도 잘 되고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딱 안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제 그림은 그렇지만, 제가 그리는 그림은 그렇지만, 그림에 따라 다르겠지만, 너무 이제 소심하게 할 필요는 없다. 벗어나면은 또 다시 한 번 더 그어주면 되지 않습니까? 요걸 좀 더 낮춰야겠습니다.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좀 더 깎아야겠습니다. 각도 조절. 자, 봅시다. 저 각도가 지금 너무 일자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12시에서 1시 쪽을 바라볼 수 있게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아니지. <laughs> 실수, 실수. 자, 휴지, 휴지. 휴지가 필요합니다. 휴지 갖고 오겠습니다. 휴지를 안 챙기고 시작했네. 제가 원래 유화가 잘 안 흘러내리거든요. 근데 요거 제가 액을 좀 많이 섞어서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여기도 또 해줄 거라서 좀 닦아내고 흘러내리지 않게만. 근데 또 어떤 작가들은 그죠, 이렇게 막 일부러 막 쭉쭉 흘려서 이제 그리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죠? 그거는 이제 그림 그리는 사람의 자기가 그리고 싶어 하는 방법에 따라 다른. 저도 가끔 이렇게 쭉 일부러 흘러내리게 하는 것도 있지만, 그림 그리고 자기가 이제 표현한 거에 따라서 색칠하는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꼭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정해진 건 없고 자기가 좀 더 편하고 보기 좋은 걸, 보기 좋은 화법을 선택해서 그리는 겁니다. 오케이. 조금 더 부드럽게 선을 넣어주면서 일자가 아니라 곡선이 되게. 오케이. 곡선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 됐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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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전체적으로 파란색이 보이게. 자, 제가 저번 시간에는, 첫 번째 시간에는 붓질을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세로로 했습니다. 세로로 했는데 오늘은 계속 가로로만 해줄 겁니다. 가로로만. 이것도 표현이 이제 이렇게 붓질하냐, 이렇게 하냐 따라서 물감이 묻혀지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그림 그릴 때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걸 정확하게 생각해 놓고 칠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리고 싶은 걸 정확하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냥 막 이렇게 멋대로 되지 않고 딱 정해놓고 제가 따다다닥 하고 싶은 거죠. 자, 봅시다. 자, 일단 물감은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좀 이렇게 묻혀주고 이렇게 비벼주는 겁니다. 비벼줘, 비벼줘. 그래서 이렇게 비벼줘서 요 최초에 칠한 그 색깔도 보이고 오늘 칠한 이 파란색도 보이게 겹쳐지면서도 그 안에가 물감이 다 같이 보일 정도로만 계속 이렇게 제가 붓질을 해줄 겁니다. 가로 세로, 가로 세로. 이 바탕 부분은 제가 가로 세로로 직각으로만 바탕을 칠해서 할 거고요. 안쪽에는 곡선으로만 할 겁니다. 이거 다, 그죠? 제가 딱 어떻게 칠할지를 미리 머릿속으로 계획을 짜놨습니다. 이렇게. 그러나 생각을 좀 했다. <laughs> 그림을 어떻게 그릴지 좀 생각을 해 놓았습니다. 게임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사실 게임하면서 다음 그림 어떻게 그릴까 생각도 하고 영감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간식 같은 거 먹으면서 제가 그림을 유심히 보거든요. 보면서 아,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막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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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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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제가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이 바탕 부분을 다 칠해줄 겁니다. 자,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 붓이 제가 붓마다 이제 굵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굵기가. 근데 이렇게 넓은 공간 할 때 큰 붓으로 하면 좋지 않냐, 퍽퍽 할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제 요 정도 붓 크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굵으면은 투박하거든. 너무 가늘면은 너무 또 정밀해 보이니까 적당한 붓 굵기를 선택하는 것도 자기 그림을 그릴 때 표현하기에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도 좀 고려하셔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딱 정해진 건 없다. 그냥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걸 큰 붓이 됐던 작은 붓이 됐던 표현할 수 있다면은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괜찮습니까? 한번 봅시다. 뭔가 그리지도 않았지만, 약간 좀, 바탕이 조금 더 파란빛이 들어서 약간 바다 같은 느낌이 좀 더 풍겨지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그려봅시다. 제가 뭐, 그래서 그 뭐 그린다고 했는데 뭐 특별히 달라진 건 없죠. 맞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그릴 때까지는 아마 이런 계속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그린 그림은 이런 느낌입니다. 엄청 빨리 하지 않는다. 더디게 그림을 하나하나 잡아서 그려가는 과정입니다. 제가 그린 그림을 이렇게 어떤 다른 작업으로 비유하자면은, 그렇게 한다고 말하고 싶어요. 만약에 프린터 있죠. 프린터. 프린터 이제, 프린터를 하면 인쇄를 쫙 종이에다 인쇄를 쭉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프린트가 쭉쭉쭉 하면서 한 번에 쭉 그려 나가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저는 한번 쭉 하고, 좋아. 보고 한 번 더 쭉 하고, 이제 프린터를 이제 인쇄를 여러 번 하면서, 겹쳐 올라가면서 색을 계속 칠해주는 방법을 제가 선택하는 겁니다. 다 보통 유화하시는 분들이나 그림 그리시는 다 그런 방법을 선택하죠. 근데 저는 또 유독 그렇게 하는 걸 더 좋아해서 더 많이 합니다. <laughs> 좀 더 번거롭지만, 되게 그렇게 하면은 쌓아 올리는 느낌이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그림 그리는 방법을 좋아하고, 그런 그림을 그리려고 하죠. 자, 요런 거는 그냥 적당히 이렇게 칠해줍니다. 적당히, 적당히, 대충, 대충. 그러나 빡세게 뭐 하는 거 없습니다. 그냥 대충, 대충 하자. 딱. 대충 해도 된다. <laughs> 대충, 대충. 대충 하고 다 보면은 언젠가 괜찮아진다. 믿음을 가지고. 너무 진한 부분은 세척이나 오일을 이용해서 좀 연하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오일 섞어서 하는 게 맞는데 저는 오일 쓰는 게 번거롭고, 일단 물감 냄새도 심한데 오일 냄새까지 섞이니까 제가 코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좀 이게 향기에 민감한 사람이라서 그렇게까지 섞어서 뭘 하게 되거든요. 지금도 좀 냄새가 좀 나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세척액으로 그냥 희석해서 씁니다. 뭐 이제 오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오일마다 그 특성이 있거든요. 어떤 오일은 좀 빨리 마르고 좀 더 늦게 마르게 하는 오일도 있거든요. 그런 걸 처음 그릴 때는 제가 그런 거 뭐 찾아보고 공부해서 했는데 저한테는 뭐 그렇게 그게 중요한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냥 좋은 색상을 쓰고 그냥 세척액으로 희석해서 써도 상관없는 것 같아서 일단 뭐 냄새가 너무 심해서 일단 <laughs> 냄새가 너무 심해서 못 쓰겠더라고요. 오일도 있는데 안 쓰고 있습니다. 그냥 저기 창고에 처박혀 있습니다. <laughs> 자, 저도 좀 약간 좀 느낌이 좋아졌죠? 좋아졌어. 영상에서 지금 제가 못 보았는데 그리면서 보고 있는 거는 약간 더 색상이 진해지면서 약간 파릇파릇한 느낌이 더 풍겨집니다, 지금. 이제 뭐 사람들이 이제 뭐 그림 그리는 거 시작할 때 꼭 잘 그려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쉽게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처음부터 잘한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하다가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익숙해지고 하면은 조금씩 좋아집니다. 이게 너무 조급하게 하는 것보다 차근차근 해나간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도 뭐 처음부터 그러나 뭐 태어날 때부터 그림 이렇게 그렸겠습니까? 절대 뭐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조금씩 이제 하다가 보면은 자기가 추구하는 그림이 이제 있고 자기만의 표현 방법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연습하면은 그래 웬만큼은 그립니다. 그림은 그래도 진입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느낌 좋다. 여기 좀 더 파란색으로 좀 더 녹색빛이 좀 덜 보이게, 녹색빛이 좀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좀 더 진하게 녹색빛이 안 보이게 파란색빛만 보이게 덮어주겠습니다.
아, 야, 시간 잘 간다. 시간 잘 가. 이제 보시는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그림 그리면서 말도 하고 하니까, 지금 벌써 20분 촬영했거든요. 시간이 진짜 잘 가네요. 와. 지금 제가 그림 그릴 때 느껴지는 시간 체감은, 거의 게임할 때랑 거의 비슷한 거예요. <laughs> 게임할 때보다 좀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시간은. 제가 또 어제 뭐 보면서 이런 멘트가, 이런 이제 대사가 있더라고요. 아인슈타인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다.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laughs> 그죠? 상대성 이론. 모든 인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인간관계든 일이든 상대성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것도 있긴 하겠지만 지속적이지 못하다. 모든 일에 상대성이 존재한다. 그리고 시간의 상대성은 엄청나지 않습니까? 똑같은 시간인데 제가 막 본인이 좋아하고 재밌는 일을 하면은 그죠? 막 시간이 정말 잘 가지 않습니까? 근데 막 하기 싫은 일을 하면 시간이 뭐 그렇게 안 가잖아요. 야, 이거는 정말 상대적인 것 같습니다. 시간은 똑같지 않습니까? 1분 30초, 1시간, 1분, 1시간 똑같은데 어떻게 자기가 느끼고 어떤 일을 하냐에 따라서 시간이 빨리 가고 천천히 가고 이거는 확실하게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림 그릴 때 시간 잘 가고 게임할 때 시간 잘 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시간이 잘 가는 것 같아요. 빨리 가고. <laughs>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건 제가 싫어하는 일을 잘 안 하거든요. 제가 하기 싫은 일을 잘 안 했어요. 안 했어. 근데 지금은 싫어하는 일을 그냥 거의 안 하거든요. 선택하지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 안 하니까 뭔가 하루가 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laughs> 그래서 그런지 시간이 좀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상대적인. 엄청나게 상대적인. 아니, 뭐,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가게에 여기 그러나 나와서 좀 앉아서 놀다 보면은, 하루가 가고 있습니다. 한 것도, 별로 한 것도 없는데. 그러면 때 돼서 이제 밥 먹고. <laughs> 저녁에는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저녁에는 게임도 안 합니다. 게임도 안 하고, 그림도 안 그리고 그냥 쉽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드라마는 잘 안 보고, 넷플 거기에 있는 것들 다큐멘터리나 뭐 만화, 뭐 드라마 이런 거 보면서 이제 저의 휴식을 취하는 거죠. 그런 것만 하는데 시간이 잘 간다, 별로 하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야, 이거 큰일입니다. 큰일. <laughs> 요, 봅시다. 여기 나머지 부분은 제가 천천히 혼자서 그려 놓겠습니다. 뭐 촬영하면서 다 계속 칠하는 걸 제가 보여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보여주면 좋겠지만 너무 길어지고, 저도 너무 오래 떠들면은 두 배로 힘들기 때문에 <laughs> 사실 촬영할 때도 이렇게 집중해서 그리긴 한데 말하면서 하니까 제가 생각이 많은 그림에 대한 사고에 대한 깊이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할 때는 쉽고 간단한 걸 그리고 촬영하지 않을 때 좀 더 깊이 있게 그림을 좀 그리겠습니다. 촬영 끝나도 저는 오늘 하루 종일 그림을 좀 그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 좋아. 그러나 원래 이 그림 아마 완성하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봅니다. <laughs> 좀 빨리 완성하면 두 번째 그림도 한번 시작해보자. 아니면은 그림 두 개를 동시에 그려볼까 지금 저 고민 중입니다. 원래는 그림 그리는 시간 좀 더 투자하고 싶으니까 책도 좀 읽고, 좋습니다. 오후에 이 따뜻한 햇살이 저기 쫙 들어오면서 창밖을 바로 보면 아주 기분 좋거든요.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자, 봅시다. 오늘이 19일이네요. 토요일부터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즐거운 설 연휴 보냈으면 좋겠고, 오랜만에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너무 많이 드셔서 탈나지 않게 적당히 조금씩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연휴 때 오랜만에 가족들 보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집에 식구들이 많아서 설이나 명절이 되면은 막 집이 복작복작하고 그랬는데, 이제 쭉 커가면서 다들 이렇게 각자의 일을 본인들의 삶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삶을 찾아서 쭉 가니까 갈수록 명절에 이제 조용해지는 거예요. 조촐해지고. <laughs> 저희 식구는 그런데 다른 집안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즐겁고 화목한 명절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동피랑 그러나에서 통영 동피랑 그러나에서 명절을 느끼면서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 좀 보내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올해는 그또 1월에 설이 있어서 뭔가 시간이 더 빨리 다가온 느낌, 벌써 설이야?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더 너무 느낌 좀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2월이나 그죠? 그쯤 있을 텐데. 그러나 그만 떠들고, 오늘 또 하루 종일 제가 남은 시간에 그림을 살살 그려보겠습니다. 창문, 문 좀 열어놓고 있어야겠습니다. 지금 냄새가 막, 저도 막 지금 막 올라오네. 자, 그러나, 오늘도, 느림의 미학을 하면서 그림을 좀 그렸다. <laughs> 잘했다. 그래. 다음 시간에 여기 안에 조금 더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즐거운 설 연휴 보내십시오. 안녕히 계세요.